2024년 억만장자 Top 10. 2024년 현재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상위 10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10. 스티브 발머 1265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의 전 CEO인 발머는 NBA 팀인 로스앤젤레스 클리퍼스를 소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부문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9. 빌게이츠 1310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인 빌게이츠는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빌 앤드 멀린더 게이츠 파운데이션을 통한 자선 활동으로 유명하다. 8. 세르게이브린 1390억 달러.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은 인공 지능 분야를 포함한 다양한 기술 벤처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7. 워렌버핏 1340억 달러. 버크셔 해서웨이의 CEO인 버핏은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투자자 중 한 명입니다. 6. 래리페이지 1451억 달러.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페이지는 알파벳의 상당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기술 스타트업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래리엘리슨 1537억 달러. 오러클의 공동 설립자인 앨리슨은 이 소프트웨어 대기업의 주요 지분을 소유하고 있으며 테슬라를 포함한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4. 마크저커버그 1765억 달러. 메타 플랫폼스 구 페이스북의 CEO 겸 공동 창업자인 저커버그의 재산은 메타 주가의 실적과 연계된 변동을 보였다. 3. 버나드아르노와 가족들 2천억 달러. LVMH의 CEO인 아르노는 루이비통, 디올, 세포라와 같은 브랜드를 포함하는 거대한 럭셔리 제국을 감독합니다. 2. 제프베이조스 2032억 달러. 아마존의 창업자인 베조스는 우주 탐사 회사인 블루 오리진을 포함한 투자를 다각화했다. 1. 일론머스크 2054억 달러. 테슬라, 스페이스X의 CEO이자 X고 트위터의 소유주인 머스크는 이러한 기술 벤처와 기타 기술 벤처에 대한 지분으로 인해 계속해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이 순위는 변동하는 시장 상황과 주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변경될 수 있습니다.